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외국인이 돌아왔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도체 슈퍼사이클 이막을 열까? 라는 주제로 한번 제 생각과 앞으로 어떻게 삼성전자가 어, 진행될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최근 국내 증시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데요. 지난달만 해도 대거 순매도를 하고 차익 실현에 나섰던 외국인, 이달 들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국내 대표 반도체 대형주를 집중적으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경제 심장이라고 불리는 삼성전자의 주가 향방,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최대 관심사죠. 과연 이들의 Buy Korea 움직임은 단순한 단기 수급 개선일까요? 아니면 이천이십사 년 어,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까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외국인 수급 변화의 배경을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라든가 에이아이 붐 재점화, 정책적 어, 접근성 개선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인으로 한번 볼 거고요. 삼성전자 투자를 고려하는 독자 여러분, 주목해야 할 이벤트, 장기적인 투자 관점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그 전에 삼성전자 제가 주봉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주봉 차트인데요. 보면 에이비씨 조정을 받고 엄청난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나서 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조정을 받고 전고점을 양봉 돌파 쭉 올라왔죠. 그러다 지금 안 좋은 음봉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이때 우리는 아, 조정 받겠네 하고 받았는데, 여기가 지금 어, 십 선, 십 선을 지금 터치하고 다시 올라가는 형국인데, 만약에 여기를 양봉으로 이렇게 돌파한다고 한다면 새로운 시세를 줄 수 있는 자리까지 오게 됩니다. 어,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요. 그리고 알에스아이 봤을 때는 과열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새로 삼성전자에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더 보수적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요.
그리고 또 SK하이닉스도 좀 볼게요. SK하이닉스 보면 주봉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 에스케이, SK하이닉스도 지금 엄청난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왔죠. 그리고 전고점을 양봉 돌파, 전고점 양봉 돌파 쭉 올라왔습니다. 삼성전자랑 비슷하죠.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안 좋은 음봉이 나와서 조정을 받았는데 역시나 오 선 깨졌지만 십 선 찍고 다시 반등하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도요. 여기를 양봉으로만 이렇게 돌파한다고 한다면 새로운 시세까지 줄 수 있는 자리까지 왔다라고 봅니다. 어, 물론 여기를 만약 못 뚫게 되면 다시 조정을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한번 어, 지켜봐야 될 지금 변곡점에 왔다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한번 보죠. 십일월, 십이월 극과 극을 달린 외국인 수급 변화. 지난달, 그러니까 십일월 달이죠. 외국인 투자자들은 국내 증시에서 SK하이닉스를 팔조 칠천삼백구억 원, 삼성전자를 이조 이천이백구십일억 원이나 팔아치우며 대규모 차익 실현에 나섰죠. 그동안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특히 주가가 이백 퍼센트 넘게 급등했던 SK하이닉스에 대한 순매도 시월부터 두 달간 지속됐고요. 에이아이 붐의 거품을 우려를 했죠. 하지만 이들 이달 들어 상황이 완전히 반전되고 있는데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단 삼 거래일 만에 삼성전자 주식을 무려 오천오백팔십이억 원어치, SK하이닉스 주식을 사천이백오십삼억 원어치를 순매수하면서 매수 우위로 돌아섰고, 순매수 상위 종목 투톱을 두 반도체 대형주가 나란히 차지하면서 외국인 수급이 제약, 바이오 등 다른 업종에서 다시 반도체로 회귀하고 있다라는 명확한 신호를 보냈습니다. 단기 과열 해소와 숨고르기가 이제 마무리된 걸까요? 지난달의 대규모 매도는 단기적으로 급등했던 반도체 대형주들의 숨고르기 혹은 단기 과열 해소 과정으로 해석되고 있고요. 과도한 상승세에 따른 자연스러운 차익 실현 과정이 마무리되자 외국인들은 다시 저가 매수의 기회로 판단하고 재진입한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장기적인 관점에서요, 반도체 산업의 펀더멘탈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여전히 견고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다시 사들이는 세 가지 핵심 동력은 그럼 뭘까요? 어, 외국인 투자자들이요, 다시 반도체 대형주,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에 주목하게 만든 배경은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첫 번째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 두 번째는 엔비디아 씨이오의 발언, 세 번째는 외국인 투자 절차의 간소화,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요. 어, 우선 가장 큰 요인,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통화정책 변화의 기대감입니다. 최근 인플레이션 완화 신호, 경기 둔화 우려가 맞물리면서 십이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를 기점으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고 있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유동성이 회복될 거고요. 금리 인하는 글로벌 유동성 경색을 완화시키고 달러 강세를 진정시켜 원달러 환율의 안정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이고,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환차손 위험 감소와 투자 여력 확대로 이어지고 자연스레 한국 증시를 포함한 신흥국 시장으로 자금이 유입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고금리 부담이 줄어들면 성장주로 분류되는 기술주, 특히 에이아이 붐의 핵심인 반도체 종목에 대한 투자 심리가 대폭 개선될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엔비디아 씨이오 발언인데요. 에이아이 반도체 붐의 재확인을 하게 됩니다. 어, 요 근래 에이아이 붐에 대한 단기적인 거품 우려가 존재했죠. 하지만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어, 지피유 생태계 압도적인 우위. 젠슨 황 씨이오는 엔비디아의 지피유 생태계와 쿠다 생태계, 범용성, 확장성, 그리고 경쟁사 구글이 얼마 전에 이슈가 있었죠. 하지만 구글의 티피유 대비 압도적이라고 강조를 했고요. 삼성전자의 수혜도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시장의 독보적인 선두를 유지할 경우 어떻게 될까요? 삼성전자. 엔비디아의 필수적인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공급, 파운드리 부문에서 협력 강화를 통해 직접적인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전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당국이 발표한 외국인 통합계좌 이용 가이드라인 폐지 방침으로 한국 시장이 구조적 접근성 문제를 해소하는 중요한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기존에는 외국인이요, 한국 주식을 사려면 국내 증권사 계좌를 직접 개설해야 했지만 이제 내년 일월부터 해외 금융투자업자도 국내 증권사 통합계좌를 개설해서 거래를 대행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엠에스시아이 접근성이 개선된다 라는 부분인데, 한국 증시를 선진국 지수에 편입하는데 걸림돌로 지적되었던 외국인 투자 절차의 복잡성을 해소하는 핵심 조치죠. 한국 시장 매력이 높아지면 외국인의 비중이 어떻게 될까요? 어, 높아지겠죠. 그리고 유동성이 풍부한 대형 반도체주를 중심으로 대규모 신규 자금 유입도 확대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투자자를 위한 전망과 중요 포인트 좀 볼까요? 증권가에서는 외국인 투자자의 수급 회복 추세가 이달부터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점치고 있고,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닌 반도체 슈퍼사이클 재진입, 재진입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슈퍼사이클 속에 외국인 추가 매수 여력이 있을 것 같고, 어, 에이아이 인프라에 대한 투자 최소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그런 분석이 많더라고요. 국내 반도체 업체의 경우 매우 우호적인 환경이라고 보이고요. 외국인 지분율은 현재 코스피 외국인 지분율 좀 보니 약 삼십오 퍼센트로 이천일 년 이후 평균 수준이고, 슈퍼사이클 시기를 좀 보니 과거 반도체 슈퍼사이클 시기에는 코스피의 외국인 지분율이 평균치를 크게 상회하는 경향을 보이더라고요. 따라서 현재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을 감안할 때 외국인의 추가적인 매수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외국인이 사면 주가가 상승하겠죠. 그리고 투자자가 주목해야 할 단기 분기점으로 외국인 수급 개선이 장기적인 추세로 이어질지 단정하기 위해서는 다음 두 가지 이벤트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제가 정리해봤는데요. 어, 삼성전자 투자 전략을 결정하는 중요한 가늠자라고 저는 봅니다. 우선 에프오엠씨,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그리고 브로드컴의 실적 발표가 있죠. 어, 중요성 조금 금리 정책 방향의 최종 확인이 되고 금리 인하 시그널이 명확해질 때 외국인 수급 장기화 판단에 결정적인 분기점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에이아이 거품 우려 해소 여부를 브로드컴 실적으로 볼 수도 있겠죠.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직접적으로 연관된 기업이 바로 브로드컴인데 그 실적은 전반적인 에이아이 관련주에 대한 시장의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칠 겁니다. 이 두 가지 이벤트 결과에 따라 외국인 투자자의 수급 방향, 강도가 최종적으로 결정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그럼 오늘도 맺은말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삼성전자 구조적 성장의 기로에 서다, 한마디로 이렇게 어, 정의해 볼 수 있는데요. 최근 외국인 투자자들의 삼성전자 집중 순매수는 단순히 단기적인 기술 반등이 아닌 글로벌 거시경제 환경 변화와 에이아이 기반의 구조적 성장에 대한 확신이 결합된 결과로 해석될 수 있을 겁니다. 어, 우선은 한 세 가지 정도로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단기 변동성보다는 구조적 성장이 이루어질 것 같다. 장기적인 성장 펀더멘털이죠, 삼성전자는. 그리고 단기적인 주가 등락에 일일비하기보다는 구조적 성장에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정책적 수혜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 금융당국의 외국인 투자 절차 간소화 같은 경우 한국 증시 접근성을 근본적으로 개선시키고 가장 큰 수혜는 뭐가 볼까요? 삼성전자 보지 않을까요?
그리고 에프오엠씨하고 브로드컴 실적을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외국인의 수급 장기화 여부도, 그리고 에이아이 거품 우려 해소도 이것으로 어, 가늠해 볼 수 있는 가늠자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을 최종적으로 점검하고 자신만의 투자 포지션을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는요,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반도체 시장을 이끄는 핵심 기업 중에 하나죠. 외국인 수급 개선이라는 긍정적인 신호탄을 발판 삼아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어, 산타랠리를 넘어선 슈퍼랠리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